Bayang magiliw palasan ng silang alang alang na puso sa dibdib mo'y buhay. 네, 잠깐 죽고 올게요. <laughs> 여러분들을 위한 신규 유입분들, 신규 시청자분들을 위한 컨텐츠를 준비해 봤습니다. 일단 이름은 미녕이, 그치만 활동명은 미녕이데려오깨. 이게 공식 활동명인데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름 자수가 최대 여섯 글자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야, 미녕이데려오깨 일곱 글자인데 우리 어떻게 줄여야 되냐 어떻게 줄여야 되냐고 머리를 막 굴리고 굴리고 굴리다가 미녕이 데꼬깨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나이는 열일곱 살이에요. <laughs> 이게 열일곱 살이 어디서 왔냐 하면은 <laughs> 제가 이거 <laughs> 달의 여신이거든요. 지구 기준 나이가 아니에요. 달에 있다 보니까 일 년, 이 년이라는 그런 시간 개념도 다 다르고 해가지고 그냥 좋아하는 숫자를 골랐습니다. 달은 지구랑 시간이 달라요. 저는 달의 여신이잖아요. <laughs> 아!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. 진짜 이거 스토리를 말 안 해줄 수는 없는데 아 진짜 말하기 너무 힘들고. 그래서 한마디로 말해 이제 소, 사람들의 소원을 들어주는 달의 여신이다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팬 애칭, 팬 명칭을 애솔이라고 부르거든요. 물론 이건 제 작명 센스가 아니에요. 지들이 정한 거예요. 이건 약간 새로 오시는 분들은 억울할 수 있어. 뜻은요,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애솔이 아니고 사랑에 거느릴 솔. 제가 이제 사랑으로 거느리는 존재들. 자, 매력 포인트. 이 매력 포인트는 제가 일부러 이거 잠자리채 해놓은 게 이 매력 포인트에 하나라도 걸려라, <laughs> 하나만 잡혀라 하는 느낌으로 다 제가 잠자리채를 엄청 넣어놓은 거거든요. 일단 제 첫 번째 매력 포인트. 귀엽잖아. 잡혔나? 자, 다음으로 이제 텐션이 아주 높습니다. 음, 잡혔나? 이게, 이게 되게 좀 주력 포인트 중 하나인데, 어? 이 새끼 뭐지? 이거 진짜! 이거 진짜 쉽지 않은 매력이에요. 이게, 이게 진짜 쉽지 않은 매력이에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제 특기. 제가 닭소리를 잘 냅니다. <laughs> 저는 독특하게 닭소리를 잘 냅니다. 약간 시골에 있는 목쉰 닭 같은 느낌인데요. <laughs> 빡빡빡빡빡빡빡. 다음 특기로 넘어가면은 <laughs> 제가 필리핀 국가를 좀 잘 모릅니다. 제가 정말 아가 때 이 주, 딱 이 주 동안 필리핀을 다녀왔거든요. 애기 때 간 거고 딱 십 일 열흘 남짓 간 건데 이 자식들이 자꾸 유학파다 뭐다 해서 진짜 너무 쪽팔리긴 하는데요. Bayang magiliw palasan ng silang alang alang na puso sa dibdib mo'y buhay.
네, 잠깐 죽고 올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 <laughs> 그 다음 특기는요. 제가 원선 폭격을 좀 잘합니다. 에, 죄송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 지금까지 사 년간의 업적, 제가 전 클립 중에 일 등을 한 게 있는데요. 아, 이거를 새로운 분들한테 보여드린 게 맞나. 나도 나름 이미지 관리하고 싶은데 나도 그래도 알 사람 안다 해도 처음 보는 친구들 앞에서는 조금. 잠시만요. 들렸니? 아니 근데 이거 나 진짜 억울해요. 진짜 억울한 게 제가 마이크를 분명 껐거든요? 근데 이게 소리 반응하는 게임이라 가지고 마이크가 연동이 돼 있어서 그 게임을 타고 나간 거예요, 소리가. 이게 진짜 그래가지고 처음으로다가 공개가 되는데 <gasps> 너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서 그냥 사인하고 가세요. <laughs> 나 죽을 때 그거 혼자 보낼 거야? 어, 어, 이거 사인해주고 가. 가기 전에 이거 사인해주고 가.